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요즘 코로나 어, 말이 많죠. 바이러스가 어, 엄청 지금 심하게 음, 번져가고 있는데요. 어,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고 나가시고요. 또 들어올 때는 손 깨끗이 씻는 거 잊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어 제가 저 원목 접시인데요. 원목 접시에다가 이렇게 좀 유럽풍나게 포카트를 어 그린 건데요. 음, 이렇게 원목 접시 포카트를 배경으로 또 오늘 저희 집에 또 하월시아 아이들을 좀 음, 소개 좀 시켜드릴까 합니다. 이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제가 하월시아라고 적어놨긴 이름표를 달아주긴 했어요. 예, 이 아이가 어, 저희 집에 온 지 일 년이 거즘 다 돼가고 있고요. 조금 넓적한 화분에다가 심어줬었는데 어, 좀 얼음땡하고 안 크는 것 같아서, 물론 또 그동안 자구는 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. 이게 지금 한 몸인데요. 자구는 많이 나오기는 했어요. 그래도 또 좀 이제 어, 분갈이 해준 지가 오래되고 해서 조금 이렇게 높은 화분에다가 어, 분갈이를 다시, 다시 해줬거든요. 그러니까 더 어, 파릇파릇 초록초록 이렇게 얼음땡에서 어, 깨어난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어, 키우기 참 무난합니다. 작년 여름에도 견뎌줬고요. 저희 집 하월시아과들은 작년 여름에는 참 잘 견뎌줬거든요. 이제 가끔 어, 살충제를 어, 뿌려주긴 합니다.
이 아이는 어, 제가 경화금이라고 어, 이름표를 붙여줬거든요. 이 아이도 작년에 데려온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아주 어, 아무 문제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고요. 색깔도 아주 어, 몇 가지 이렇게 색으로 멋집니다. 이 아이는 보초금인데요. 보초금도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얼굴이 큰 거 저거 두 개였는데요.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답니다. 이 아이도 어, 조그만 데서 살고 있었거든요. 네, 분갈이 해준 지가 좀 오래되고 그래서 이 전에 이거 원목통 다른 거 이렇게 심어줬었던데요. 그 아이는 이제 다른 데로 심어줬고, 이 아이가 또 이 통이 원목통이 또 비어있길래 여기 보초금을 분갈이 해줬는데요. 너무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제가 키운 지는 일 년 정도 다 돼가는데요. 이렇게 원목통에다 이렇게 포카트 그림 그려서 화분으로 쓰고 있는데요.
보초금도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어, 좀 초록하다가 또 다시 이렇게, 어, 금색으로 많이 또 변해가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이렇게 하월시아 아이들은 이렇게 잎장이 통통해서 이렇게 물도 많이, 음, 안 줍니다. 저는 조금 쪼그레지면 이제 그때 물을 주는데요. 그때는 이제 팍 줘요. 여기다가, 어, 분갈이를 다시 해줬더니, 어, 더 짱짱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조금 오래된 이런 아이들은 지금 이제 저는 하나씩 분갈이를 해주고 있거든요. 이렇게 분갈이를 또 새로 해주면은, 어, 오히려 더 잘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는 수인데요. 수도 제가 키운 지는 작년부터 키웠는데요. 이, 지금 이게 두 포토로 다시 합식을 해줬는데요. 원래는 이렇게 따로따로 컸던 아이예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조금 오래되고 해서 분갈이를 좀 큰 데다가 이렇게 같이 협속을, 합식을 해줘봤답니다. 이 아이도 얼음땡 하고 있다가 조금 이제 깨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집에 또 이렇게 하월시아과 아이들 소개 좀, 어, 시켜드려 봤답니다.
감사합니다.